여러분은 혹시 인간이 늑대로 변한다는 전설 믿으십니까? 1951년 영국 포츠머스의 한 작은 마을, 9살 소년의 삶은 그날 이후 완전히 뒤바뀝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 늑대 인간으로 불린 남자, 빌 램지입니다. 빌은 평범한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토요일 오후, 그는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놀던 중 갑자기 숨을 거치게 몰아쉬기 시작합니다. 얼굴은 창백해지고 식은땀은 비오듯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는 친구를 향해 날카롭게 울부짖었습니다. 마치 늑대가 먹잇감을 노리듯 이빨을 드러냈습니다. 놀란 아이들은 비명을 지르고 도망쳤고 빌은 그 자리에 엎드린 채 무언가와 싸우듯 몸부림쳤습니다. 빌이 미쳤다. 마을 사람들의 소문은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세월은 흘렀습니다. 빌은 목수가 되어 성실히 일했고 가족을 꾸렸습니다. 하지만 악몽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1987년 한겨울밤, 빌은 갑자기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오한과 통증에 휩싸였습니다. 숨이 막히고 심장이 터질 듯 두근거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미친 듯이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두려움에 떨며 말했습니다. 빌, 제발 진정해, 제발. 하지만 빌은 눈동자가 뒤집힌 채 근처에 있던 물건들을 마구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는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도 악몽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빌은 간호사의 팔을 물어뜯고 경찰까지 공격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경찰서에 찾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를 가둬주세요. 누군가 다칠 겁니다. 경찰과 가족들은 모두 빌의 변신을 목격했습니다. 그건 인간이 아니었다. 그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정신병원으로 보내졌지만 결과는 정상. 정신질환도 신체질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빌의 발작은 계속됐습니다. 점점 더 격렬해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몸은 늑대처럼 뒤틀렸고 목소리는 낮고 굵게 변했습니다. 내 안에 무언가가 있다. 빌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 기묘한 사건은 결국 미국의 초자연 현상 조사관 에드와 로레인 워렌 부부에게까지 전해집니다.
워렌 부부는 빌을 보자마자 말했습니다. 그에게 늑대 악마의 기운이 보인다. 그들은 경찰의 협조를 요청하고 구마의식을 준비했습니다. 1989년 한 성당, 빌은 사슬에 묶인 채 의식에 참석했습니다. 주교가 기도를 시작하자마자 빌은 괴성을 질렀습니다. 사슬은 끊어질 듯 팽팽하게 당겨졌고 그는 이빨을 드러내며 몸을 흔들었습니다. 그 순간 빌은 낮고 굵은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나는 악마다. 나는 악마다. 현장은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워렌 부부는 포기하지 않고 의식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빌의 몸이 이완됐습니다. 숨소리가 잦아들고 그는 눈을 떴습니다. 그날 이후 그의 발작은 완전히 멈췄습니다. 빌의 이야기는 책과 방송을 통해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여전히 말합니다. 늑대 증후군, 희귀정신질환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그 어떤 의사도 빌의 변신을 완벽하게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수많은 목격자들이 본 그날 장면은 지금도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빌 램지는 진짜 늑대 인간이었을까요? 아니면 불운하게 병에 걸린 한 남자였을까요? 다음 시간에도 세계 곳곳의 기묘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